교장과 교감 등을 폭행한 광주 모 고등학교 교사가 교내에서 다른 교사들과 함께 카드 게임을 한 것으로 드러나 시교육청이 조사에 나섰습니다. 폭행 교사에 대한 진상조사를 벌이고 있는 광주시교육청은 해당 교사가 지난해 시월 학교 소풍날 교내에서 다른 교사 다섯 명과 함께 카드 게임을 한 사실을 추가로 확인했고 학부모에게 자녀의 자퇴원을 요구하면서 막말을 했다는 주장에 대해서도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광주시 지역교육지원청의 청렴도가 낙제점을 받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광주시의회 나종천 의원에 따르면 권익위원회가 지난해 실시한 종합청렴도 측정 결과 광주시교육청은 열여섯 개 시도교육청 가운데 십일 위였고 동부와 서부교육지원청은 전국 백육십구 곳 가운데 각각 백육십삼 위와 백육십오 위로 최하위 등급을 받았습니다. 광주시교육청은 지난 이천구 년과 십 년 각각 칠 위였던 청렴도가 진보교육감 취임 이후 오히려 네 단계나 추락했습니다.